사도 바울이 말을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그래, 내가 며칠 3일 뒤에 저 쌍용동에서 보자. 우리 보십시다. 3일 뒤에 쌍용동에서 보십시다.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. 라는 뉘앙스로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이게 뭔 뜻이냐? 늘 계획을 세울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여지를 두고 있더라는 겁니다. 하반기를 여러분이 살아가실 겁니다. 8월에는 뭐하고 9월에는 뭐하고 10월에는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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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획을 쭉 세워가실 터인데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백을 두실 건지 마실 건지 선택하라는 겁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생각으로 채워놓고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 이게 뭡니까? 이 소리 하지 말자는 겁니다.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여백. 그래서 나는 3시에 쌍용동으로 갈 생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니야, 2시간 뒤에 가 라고 하실 때에 예, 알겠습니다 할 수 있는 태도를 가져보자는 겁니다. 하반기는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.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나 기억하십시오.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죽는 그 길로, 망하는 그 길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건건마다 간섭하시고 사는 길로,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. 그럴 때 하나님하고 내 생각하고 탁 부딪힐 때 나아만처럼 화내지 마십시다. 나아만처럼 분노하지는 말자는 겁니다. 우리가 하나님하고 겨루어서 무슨 이득이 있겠습니까? 하나님의 생각하고 내 생각하고 부딪힐 때에 그래, 하나님이 나보다 더 똑똑하셔, 더 옳으셔, 선하셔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 생각 내어놓자는 겁니다. 그걸 가장 잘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. 그걸 가장 모범적으로 살아내신 분이 예수님이시다. 십자가 그 큰 일 앞두고 주님, 나 이 십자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. 이 잔을 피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누구의 원대로? 아버지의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신 분이 누구시다? 예수님이시다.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 이 하반기를 살아내 보십시다.